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문제 줘야 알죠?
아!
뭐?
난 알았다, 난 알았다.
아! 오늘도 하루가 밝았구나. 아! 나는야 캔디 소녀야. 오늘도 캔디를 팔러 한번 가볼까?
그거 백앤아고는 안 해.
해야지.
아, 그래?
아, 다시.
<laughs> 고고 백앤아고?
백현!
아름해요!
앞에서 했으니까 생략.
뭐야, 이 소리! 내 귀에 캔디, 라라.
뭐해?
뭐야? 더러워, 뭐야?
난 오늘 캔디 소녀야. 오늘 할 거는 캔디 타워!
오빠 팬티만 입고 있어!
팬티라니 요즘 핫한 그거야.
아, 그래?
날 캔디 소녀를 불러줘. 여기를 하면은 사람으로 변할 수 있다고. 자, 가자.
난 안 변할래. 끔찍해.
좋았어. 난 캔디를 팔러 갈 것이다.
그래.
맛 좋은 캔디 사실?
맛있겠다. 뭐야, 캔디 맛.
야, 약간 근데 뛰는 게 약간 좀, 이게 내가 캐릭터가 남자 캐릭터라 그런가?
어? <laughs> 되게 터프하게 뛰네.
되게 터프하게 뛰네.
<laughs>
완전 걸 크러쉬. 크러쉬, 크러쉬, 크러쉬.
아, 그러게. 다 때려 부실 것 같은데, 캔디?
캔디 이런 거 누가 만들었어요? 이게 뭐야 이거? 위에다가 그거 파파파파파팝 터지는 거 그거 아니야 이거?
와! 아니야, 무슨 소리야. 이거 그냥 과자잖아. 맛없는 거.
어, 그래?
응, 이거 맛없어.
저 뭔데?
몰라. <laughs> 아, 오빠랑 나랑 캐릭터 겹치잖아.
가자고 어서.
아, 뭐야, 시작부터.
왜?
캔디 소년 출발!
캔디 소녀 냄새가 난다.
어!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 아!
아, 깜짝아! 아.
아유, 와, 이제는 좀 제작자들이 좀 머리를 쓰네.
그래, 그니까 똑똑해졌다니까? <laughs> 그냥 점프를 해버리네.
나는 파워 캔디 소년이니까 가자고 어서.
그래, 가자.
캔디 먹으면 이렇게 나처럼 된다.
뭔가 언니가 생겨. 뭐? 캔디 먹으면 오빠처럼 된다고?
오! 오, 이거 뭐야? 이거 되게 맛있는 캔디잖아.
우와!
오, 진짜 겁나 달달하게 생겼네.
MMN 같아.
뭐? 메메맨?
MMN.
MMM이 뭐야?
그 초콜릿 과자 있잖아.
몰라. 아, 그거?
어어어.
어허.
오, 뭐야?
오, 야, 여기 진짜, 와, 이거 머핀?
아, 귀여워!
와, 머핀!
케이크 맛있겠다.
와, 파란색 머핀 봐봐. 와, 식욕 감퇴.
와, 진짜 맛없을 것 같아.
오, 지금 밥맛이 뚝 떨어지는걸? 가자.
뭔가 언니가 생긴 기분이야.
어서 와라, 아름아. 이 언니가 캔디 사줄게.
아, 싫어요. 안 먹어요. 아니, 뭐야.
자, 내 팔뚝 봐라.
왜 이래, 걸려.
어? 지금 반항하면 맞는 거예요. 알았지?
아, 네.
자, 가자고.
뭐야,
뭐지? 뭐하니?
언니가 쳤잖아요.
아, 진짜 이런 거 다 딱 예상하고 있어야지. 뭐, 점프 한두 번 하나.
아,
언니의 댄스를 보여주마. 이야, 어서 오렴.
예. 뭐야.
하, 가자.
<laughs> 오빠 되게 여전사 같다.
그치?
어.
우람하네.
빨리 와.
예.
헛소리가 많아.
그쵸, 그쵸. 이거 피가 안 나네?
피가 안 달아? 아, 뭐야, 이거. 뻥이었어?
그런가 봐.
뻥이었네. 오, 이거 돌돌이 사탕.
아, 이거 완전 먹는데 하루 종일 걸리는 거.
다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 난 저걸. 뭐지?
아, 이거 그거다. 윙, 이거.
그래?
아, 윙. 아, 와!
뭐야? 와! 와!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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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이렇게 빠를 줄이야.
이렇게 빠를 줄이야. 아니?
언니!
나 그냥 날라갔어.
봤어. 빨리 와, 언니.
갈게.
언니, 빨리 와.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가자꾸나.
네.
이건 뭐야? 쫀득이 같잖아, 이거. 이거 완전 외국 젤리.
아, 뭔지 모르겠는데.
어허. 가자고.
아, 갑자기 젤리 먹고 싶네. 이 맵 하니까.
오, 여기 맵이 약간 좀 이상하게 생겼네?
어디?
맵이 이게 네모가 아니야.
그렇네?
하타!
아! 여기서 떨어지면은 끝장이야!
아, 정말 귀찮아진다고?
됐다. <laughs> 맞아.
눈깔 사탕도 한번 딱 지나가지고.
아, 눈깔 사탕 맛있지.
그 캔디로 유명한 가게 이름 뭐지?
아, 이렇게 무게별로 돈 주는데?
고기 같은데? 뭐야, 나 방금 뭐에 맞은 것 같은데? 오, 이 캔디 맵이 정말 이쁘네요.
맞아요. 제가 딱 좋아하는 코랄이에요.
오, 이 캔디 소년도 너무 이뻐.
<laughs>
머리카락 겁나 길어. 으차, 으차, 으차.
완전 얼짱이잖아?
완전 얼짱이야. 얼굴도 겁나 이뻐.
그렇네? 근데 오빠가 하니까 왜 이렇게 좀, 이상해 보여. 그쵸?
뭔 소리야. 그런 고정관념을 버리렴. 그렇게는 훌륭한 사람이 될 수 없어. 아!
<laughs> 캔디 소년처럼 훌륭한 사람이 되자.
그래. 아. 차차차차차차차차.
나름 어렵네.
나름 이거 조금 있어. 난이도. 하지만 이걸 뚫고 가야 아주 값비싼 캔디를 손에 넣을 수 있는 것이다.
하지만. 아, 우리 지금 캔디 수급하러 가는 거야? 아, 그렇구나.
거래처가 지금 약속을 어겼어.
아, 그래? <laughs> 아, 본때를 보여주자.
이놈의 새끼 그냥.
오빠 핵펀치를 보여줘.
기다려. 오.
뭐야, 이거 움직이는 거였잖아?
어? 뭐가?
저거.
그랬어?
<laughs>
파워 돌파하느라 가지고.
이거 근데 요즘 젤리가 아니라 제사상에 올라가는 젤리 같은데?
<clears throat> 어? 그 맛없는 거? 헐.
네.
오, 이거 뭐야?
우와!
따따라다라, 따따라다라.
뭐야, 오빠 왜 안 움직여?
나 이거 지금 shift lock 걸고 있어서 그래. shift lock 풀면 이렇게 움직인다는 거.
렉 걸린 줄? 있자.
아,
아, 이거 되게 특이하게 돼 있네.
오, 이거 이런 거 처음 봐.
의자 같아, 의자.
오, 저 뭐, 문 같은 거 뭐지? 문이 아닌가? 앞에?
뭐지, 저거? 아, 이거 그건가 봐.
뭐?
슝, 슝슝.
흉? 또?
이걸 여기를 슝한다고? 아, 아니네.
아, 아니, 아니네, 아니. 아, 깜짝이야.
만약에 슝이었으면은 극한의 난이도였어.
왜 여기에 막. 아,
오, 잘 간다!
어서와.
예. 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어우, lag 걸려, lag 걸려, lag 걸려.
오, 렉 걸려!
이 녀석 lag 공격을 하다니. 그것도 점프할 때 렉을 걸고.
<laughs> 근데 회오리 점프할 때 여기서 떨어지면 답도 없어.
제가 근데 복사 붙여넣기를 조금만 했네.
아, 맞아. <laughs> 이제 똑같은 짤만 나오고 있어.
원래 잘 팔리는 걸 많이 팔아야 많이 남는 것이요.
어, 그치. 나는 토페마 당신의 한영. <laughs> 와, 저런 인형 있으면 진짜 소름 돋는다, 진짜.
왜? 왜?
와, 진짜 꿈에 나오니까 무섭네.
왜?
와, 진짜 무서워, 끔찍해.
근데 이거 좀 옷을 좀 변태같이 입었어, 얘.
아, 그러게. 어, 이거 뭐야?
잠깐만, 뭐야, 이거?
아, 7 더하기 8은?
15. 빨리 가.
15? 아, 와, 똑똑하네.
와. 좋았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문제 줘야 알죠?
아!
뭐?
난 알았다, 난 알았다.
왜? 뭔데?
난 알았다.
뭐지?
가보세요, 가보세요. 아, 뭐야!
왜?
아, 뭐야! 아, 진짜, 아무것도 모르면서.
뭐야? 저기 위에 저게 있었네?
어.
오? <laughs>
어떻게 갔대? 어떻게 알았어?
나? 그냥 두드려 보니까 되던데?
아니, 그런 방법이?
아, 가져가.
아, 가져가라고?
아, 말 잘못했어.
아, 그래. 와, 이거.
아, 이거 머리 진짜 싹 좀 잘라버리던가 해야지. 이거 머리 때문에 이거 점프 발이 안 보이네, 이거.
아, 생명이야, 머리카락은.
아, 진짜. 이거 약간 좀 무서운데? 너 잘 간다, 무서운데?
어, 전혀 안 무서운데?
한 방에 죽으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 그렇네. 아니야, 제작자는 한 방에 죽으면 한 방에 죽는다 말을 해줄 거야.
오, 거의 다 올라왔나?
어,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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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여기 두두두두가 없네.
이 소파, 우리 나에겐 그냥 한낱 점프에 불과하지.
어.
잠깐 렉 걸려요, 근데.
하지만 아무렇지 않지.
오, 거의 다 왔다. 거의 다 왔어!
<laughs> 어.
뭐지, 이거?
어? 어?
어?
뭐야? 굳이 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지?
오, 나 약간 살짝 쫄았어.
어, 한 방에 죽는 거 아니야? 어.
아,
같이 가, 언니!
빨리 오너라.
같이 가!
빨리 오너라.
네.
가자.
<laughs> 언니 키 몇이야? 언니 머리 되게 작다!
나 얼굴 좀 관리했지. 캔디만 먹으면 이렇게 돼.
아, 그래? 어, 이제부터 캔디만 먹는다.
캔디 소녀.
오로로로로, 저 먼저 갑니다. 어, 아, 오빠, 오빠, 오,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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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려.
아우, 와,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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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아, 밀려, 밀려. 아, 잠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어, 너무 무서워, 무서워.
나 먼저 간다.
어.
하타사, 하타사.
오, 잘 간다.
당연하지.
랄랄랄랄라.
어깨가 떡 벌어졌다고.
어, 멋있어. 몸짱이야.
가로 크로스. 야, 다 왔다!
와, 다 왔어?
어.
와, 축하해요.
자, 오늘 이렇게 캔디 점프맵을 해봤답니다.
대박. 아, 재밌었다. 맛있는데?
오, 자, 먹어라. 많은 캔디가 여기 다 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이 시간에 엄청난 더 재밌는 콘텐츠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영. 라라라.